혹시 사장님 나중에 여기서 저 양꼬치 백 개만 먹어도 될까요? 하니까 이백 개를 시켰어야 됐나? 안녕, 어떻게 여러분, 유노입니다. 아, 일이 끝났습니다. 오늘은 회식을 할 겸 해서 영상을 켰는데 저희 육회집 바로 앞에 태민 양꼬치라는 엄청난 맛집이 있어요. 엑소의 카이님 그리고 샤이니 태민님이 자주 오신다는 엄청난 터줏대감 같은 맛집인데요. 여기 이제 사장님이랑 좀 친해져가지고 사장님한테 혹시 사장님 나중에 여기서 저 양꼬치 백 개만 먹어도 될까요? 하니까 <laughs> 얼마든지 편하게 오라고 하셔갖고, 여기가 양꼬치 집이지만은 요리류가 엄청 맛있다고 하는데요. 요리류 좀 먹고 양꼬치 지금 백 개 정도 미리 세팅해달라고 말씀드려놔가지고 가게에 들어가면 돼요. 요리류만 시키고 가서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 오늘도 잘 먹을게요. 안녕. 칭따오도 먹어야겠다 오늘은. 사장님, 요리류 좀 주문하겠습니다. 네, 열로 주시면 되는 거고요. 고추 잡채랑 꿔바로우 소자, 토마토 계란볶음, 호남 닭고기 하나랑 양주볶음밥 하나 주시고요. 일단 요렇게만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자, 여러분, 일단은 저도 뭐 직원 회식은 껴야 되니까 제 개인적인 촬영 끝내고 넘어가야 되니 저는 지금부터 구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에 여기 라라라 양갈비살 꼬치인데 이게 마라향이 나는 약간 매콤한 양갈비살 꼬치고요. 그리고 여기에는 소금과 양념이고, 그리고 여기는 카레 양꼬치. 제가 일단 소금구이 제일 먼저 먹고 싶거든요. 카레랑 소금 양념만 이렇게 올릴게요. 칭따오.
아, 예, 아, 이쪽 사진.
아, 맥주 한잔 하겠습니다. 여러분, 연말이 다가오는데 모두들 행복하십시오. 짠! 와, 경장육술 저것도 맛있어 보이는데? 사장님, 경장육술 하나만 해주세요. 네. 아, 여러분 진짜 장사한 지 이제 한 달 다 돼가는데 너무 와보고 싶었어요. 근데 못 왔었어. 드디어 한 달 만에 온 거예요. 양꼬치 다 익었다. 처음에 아무것도 안 찍어서 잘 먹겠습니다. 와, 야, 와, 아, 이백 개를 시켰어야 됐나?
안 그러는데도
고기의 익힘 정도가 이분하게 익었네요. 아, 진짜 맛있다. 와, 요리류는 얼마나 맛있는 거지? 여러분, 카레, 카레입니다. 어.
이건 양꼬치 나왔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네.
옆 테이블에서 소금구이 구워줬어요. 음. 아, 해보고 싶었던 거, 이도류.
안 보이면 좀 서운하긴 해. 서운하긴 해. 안 보이면. 그래도 공략은 뭔지 알아? 눈에 필 야, 건담이. 레드. 라이트 안 켜고 다니잖아.
양파가 진짜 찰떡 어울리네. 사장님, 홍짬뽕 하나랑 양갈비살 양념 두 개랑 소금 한 개 추가해주세요. 네.
다시. 네.
와, 진짜 너무 맛있어요. 마라 좋아하시는 분들 여기 오시면은 마라 양갈비살 꼬치 드세요. 진짜 맛있어. 음.
이거 요즘 그거 하나 아이도 보류입니다. 지금 안성재 한번 따라 해줘야 돼 지금. 그리고 내가 랜덤하게 꽃 하나 줄게. 어, 바로 끝에 있어요. 입에 입에 입술 입술에만 대줄게요. 입술에만.
음? 바싹 구웠는데? 아. 오? 소금구이.
보류입니다.
<laughs>
<laughs> 흑백 요리사 출연했을 때 어떤 게 제일 맛있었어요?
아, 저 근데 솔직히 기억에 남는 게 다시 먹고 싶은 거잖아요. 캐비아 알밥에 김, 김이랑 마파두부. 마라딤섬 진짜 다들 맛있다고 하는데 마라딤섬은 진짜 처음 먹어보는 신선한 느낌이야. 근데 굳이 오래 먹을 걸 뽑는다면은 마파두부랑 캐비아 알밥?
백만 원을 주고 먹는 게 룰이었잖아요. 그때 얼마나 쓰셨어요?
구십 몇만 원 썼던 걸로 알아요. 그때 제가 제일 많이 먹은 게 텐동. 이제 값싼 음식 많이 먹었는데 제 기억 속에 가장 많이 드셨던 분은 히밥님, 그리고 저. 딱 이렇게 주면 다들 잘 드시는데 역시 이 사람은 내가 인정한 사람이다 라고 생각 드는 거는 히밥님이랑 상혁이님. 상혁이님은 마라딤섬만 계속 드셨어. 한 놈만 팬다. 그래가지고 진짜 맛있으셨나 보다. 닭구이. 음,
아니, 아니, 아니.
진짜 맛있어 이거. 와. 와.
영상도 걸어놔요.
요리류가 나오기 전에 양꼬치를 다 먹어버리는데? 사장님, 카레 양꼬치 세 개만 더 주세요. 네, 너무 맛있네요.
아니, 맛있는 건 알겠는데.
이제 장사하면서 저희 주변 사장님들을 많이 알게 되는데 조만간 시즌에 맞춰서 겨울 음식도 먹을 겸 인사드릴 겸 먹으러 가려고요. 여기 먹보가 있다.
먹는 거야?
저렇게 그냥 찢어가지고 먹어.
아.
근데 이제 이거를 좀 얇게 펼쳐가지고 많이 싸먹는 거죠. 왜냐면 양념이 많이.
아니, 아 저거는 햄버거잖아. 아 저건 햄버거잖아. 그러니까. 아, 어, 형이 서운해. 서운하고 내일 모른대.
야. 여기서 제일 많이 드신 분이 몇 꼬치 드셨어요?
오십 꼬치 드시는 분 봤어요.
월등히 뛰어넘었네요.
네.
<laughs> 보통 양꼬치 기름져서 물릴 수 있잖아요.
네, 맞아요.
안 물려요.
아, 그래요?
그 정도로 맛있어요.
네, 저 지난주 목동에서 양파만 엄청 드렸는데 필요하시면 얘기하세요.
<laughs> 알겠습니다. 와, 지삼선. 나 인서트 한 번만 찍어도 돼, 저거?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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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와, 진짜 맛있겠다. 여러분, 지삼선, 지삼선. 진짜 맛있어 보여. 저 옆 테이블에 시켰는데 저 하나만 뺏어 먹고 넘길게요.
가재를 먹나 근데? 가재 알러지는 없지? 가재 알러지 사람 많대.
없어요.
음, 우와. 야, 진짜 장난 안 치고 꺼바로우보다 맛있다. 꺼바로우보다. 경장육수라는 건데 저 이거 태어나서 처음 먹어보거든요. 마라탕에 들어가는 그거거든요. 요거를 돼지고기 등심 볶은 거랑 당근, 파, 오이 안 먹긴 한데 오이 나왔으니 이렇게 쌈 싸서.
아, 예. 나도 좀 내 운동 보여주게.
처음에 솔직히 맛없거든요. 첫 맛이 맛없는데 오이 들어가고 당근 나고 파 나고 이러니까 거부감이 드는데 여기가 등심 소스를 너무 맛있게 잘 해놔가지고 맛있어. 요리류가 진짜 맛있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양갈비거든요. 양갈비 거 진짜 맛있다. 자, 여러분, 양꼬치는 일단 다 먹었고요. 요리류 먹으면 되는데 요리류를 먹기 전에 양꼬치 한번 카운팅하고 몇 개 먹었는지. 열일곱, 오십칠, 백삼십칠. 대충 뭐 백삼십칠 꼬치 먹었네요. 잘 먹었습니다. 요리류 나왔는데 요리류 먹다가 저희 옆 테이블로 좀 넘어가겠습니다. 토마토, 계란볶음, 그리고 볶음밥. 볶음밥 진짜 맛있대요. <laughs> 와, 이거 진짜 맛있다. 토마토 계란. 이거 애기들도 진짜 좋아하겠는데?
세 번을 써야 돼.
볶음밥에서 옥수수 향 나요.
아, 뭐라고 해야 돼? 깜나라에서 느껴볼 수 있는 어, 행위고요.
아.
그리고 다른 인테리어 같은 경우는 공원에서 이용한 것 같고, 밥도.
이게 어떻게 보면은 그 나시고랭, 예, 이다 보니까
와.
마지막 메뉴.
나 감사합니다. 어?
된장고기 김밥
짬뽕인데 면이 소면이에요. 와, 새우도 들어갔고 게도 들어갔어요. 와, 이거 다 같이 먹읍시다. 술 깬다.
어 약간 그거는 있어요.
양꼬치 양념 두 개, 양꼬치 소금 두 개, 양갈비살 양념 다섯 개, 나라 양갈비살 두 개, 카레 양꼬치 다섯 개, 호남 닭고기 하나, 고, 양주볶음밥 하나, 고추 잡채 하나, 토마토 계란볶음 하나, 음료수 두 개, 청도맥주 두 개, 경장 육수 하나, 양갈비살 소금 하나, 짬뽕 하나, 공깃밥 하나 해서 삼십칠만 삼천 원 나왔습니다.
그 대신 저희가.
다시 또 술 먹으러 가보겠습니다. 이따 봬요. 감사합니다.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